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두두. 네. 힘이 빠지네요. 일제강점기 시작이라서 뭔가 기분 좋게 시작하려다가 이제 힘 빠지네. 아우, 또 혈압이 올라. 아유, 네. 일제강점기. 일제강점기를 우리가 배울 텐데 여러분들 많이 아픕니다. 네, 아프지만 그건 있어요. 그 아팠던 시기, 그 혹독한 시기, 상상도 할 수 없는 억압의 시기. 근데 그 시기에도 정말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려놓으려고 했던 샛별처럼 빛나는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계시다는 사실. 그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일제강점기가 그렇게 아픈 역사로만 쓰여지지는 않았다라고 저는 믿어요. 그분들이 있기에 그 아픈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역사는 찬란했다라고 저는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프지만 찬란했던 일제강점기의 역사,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일제강점기를 공부하실 때는요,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설계를 좀 해드릴게요. 자, 일단 시험 문제가 나오는 게 뭐냐면 일제 정책이 나올 거예요. 정책이 나올 겁니다. 일제의 10년대 정책, 이렇게 10년대, 20년대, 30년대, 40년대까지죠. 이렇게 나누어서 일단 여러분들이 일제 정책이 뭐였지? 10년대 주머니, 20년대 주머니, 30년대 주머니 이렇게 쏙쏙쏙 넣으셔야 돼요. 이거는 시험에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는 꼭꼭, 아, 이거 10년대, 아, 요거 20, 이거 반드시 하셔야 돼요. 이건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예요. 한 문제 반드시 나옵니다. 여러분들. 한 문제 반드시 나옵니다. 꼭 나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면 일제의 이런 정책들에 맞서서 우리가 어떻게 저항하였느냐, 요게 축이에요. 일제의 정책 주고 우리가 어떻게 저항하였느냐, 요게 축이에요. 축. 예. 그 저항 역사인데요. 국내에서의 저항이 있고 국외에서의 저항이 있어요.
국내에서는 10년대, 20년대, 30년대 이렇게 또 나눠서 보고, 국외에서도 10년대, 20년대, 30년대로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여러분들? 하여튼 요게 큰 틀이에요. 우리 이제 일제강점기 배울 텐데 요 틀에 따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구체로 본다면 10년대 이렇게 묶어서 한 트랙, 정책과 저항. 20년대 정책과 저항. 30년대 정책과 저항. 요렇게 공부하시면 그래도 일제강점기 여러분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요렇게 공부하면 조금 더 공부할 그런 어떤 그 각이 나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이제 10년대 일단 일제 그 정책부터 한번 쭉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1910년대 모습들이 지금 나오고 있네요. 생각해 보세요. 일제가 지금 식민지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강제로 뺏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제로서는 찍어 누르려고 했겠죠. 강제로 빼앗았으니까 찍소리 못하게 찍어 누르려고 했겠죠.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총과 칼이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1910년대는 여러분들 싸울 무자, 예, 무단통치가 되는 겁니다. 무단통치가 되는 거예요. 이 무단통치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키워드가 뭐냐면 바로 헌병입니다. 헌병입니다. 헌병 경찰 시대. 감독님은 군대 다녀오셨습니까? 다녀왔어요? 그 저기 뭐냐, 군대 다닐 때 헌병 안 무서웠어요? 아, 의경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네. 괜한 비유를 들었습니다. <laughs> 의경, 알겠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민간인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민간인이니까 제가 뭔가 잘못을 했어요. 잘못하면 안 되겠지만, 그럼 저는 어딜 가야 되면 경찰서에 끌려갈 겁니다. 그죠? 근데 군인들은요, 잘못을 하면 경찰서에 가지 않아요. 군인들은 어디 가냐면 헌병으로 갑니다. 왜냐면 군인들은 국방부 소속이고 저같이 민간인은 네, 뭐 행안부 소속. 이게 다른 거예요. 소속이 달라요. 그런데 이 헌병들이 경찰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워. 군인들이 경찰 역할을 하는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공포 분위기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게 이 의도에서 보이고 있는 것이죠. 일제는 이런 공포 분위기를 통해서 조선인들이 찍소리하지 못하게 그냥 쫙! Shut up! 네, 쫙! 뭐 이런 어떤 모습들을 보이겠다라고 하는 의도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헌병 경찰이 이 모습이 바로 이 무단 통치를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키워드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들은요, 즉결 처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결 처분권. 그래서 또 하나의 키워드, 태영. 와, 이거 진짜 시험에 정말 정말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1910년대 헌병이란 키워드와 이 태영이란 키워드는요, 너무 중요해요. 시험에 완전 단골 키워드야. 1910년대는 때리는 거야. 잘못하면 때려. 근데 중요한 건 일본인들은 때리지 않아. 오로지 조선인들만. 이거 차별이잖아요. 명백한 차별이잖아요. 아니, 같이 때리는 것도 아니고 일본인들은 때리지 않고 조선인만 때린다. 이건 뭐냐면 조선인들을 미개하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어? 그런 어떤 모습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아주 차별적 정책들을 지금 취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 공포 분위기의 어떤 배경 속에서 바로 칼찬 교사도 등장하는 거예요. 자, 생각해봐. 선생님이 들어오셨어. 근데 제복을 입고 칼을 차고 들어왔어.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이야. 초등학생들. 막 질질질 떠들어. 그럼 선생님이 칼을 뽑아. 그리고 막 휘둘러, 막 배. <laughs> 이런 일은 아니고, 자, 생각해 보세요. 막 떠들어. 그러면 칼집에서 칼 한 반 정도만 끌어올려. 그리고 나서 그걸 탁 집어넣어요. 그럼 그 칼집에 들어간 금속 성술에 찰칵 날 거 아니에요. 어린 아이들이 얼마나 무섭겠어요. 얼마나 깜짝 놀라겠어요. 선생님이 칼을 칼집에 쫙 집어넣는 그 소리, 이 저센치 바카로 탁 집어넣으면 너무 놀라는 거예요. 이거 뭐냐면 여러분들 어렸을 때 갖게 되는 이 트라우마는요, 나중에 커서도 일본인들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겁니다. 얼마나 두려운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모습 같은 공포 분위기를 1910년대 만들 수 있는 그 장치들을 지금 이것저것 만들어 놓고 있다라는 겁니다. 칼찬교사. 자, 그리고요, 중추원. 이 중추원이라는 걸 만드는데, 가만있어. 중추원 이거 자꾸 나온다? 중추원 어디서 봤죠, 여러분들? 앞에서 왜 독립협회, 헌의 6조, 의회 설립운동, 그때 중추원 관제를 선포하거든요. 그 중추원이 또 나온 거예요. 근데 그때는 뭐 의회 기능이라고 했지만 이때는 의회 기능이라기보다는 총독의 자문 역할을 하는 친일적 색채가 굉장히 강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더라. 이게 바로 1910년대 정치에서 볼 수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공포정치구나. 무단통치를 통한 공포정치구나라는 게 헌병과 태영을 통해서 딱 느낌이 오네요. 오케이. 다음. 이 당시의 경제적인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식민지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죠? 식민지를 만들었어. 그럼 제일 먼저 뭘 해야 될까? 토지를 장악해야죠. 아, 식민지인데 이거 내 땅인데 토지 장악해야죠. 그죠? 그래서 나온 사업, 바로 토지조사 사업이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여러분 이 토지조사 사업이라고 하는 거는 전 근대나 이때나 똑같아요. 이거 왜 조사하는 거야? 아니 그 토지가 누가 얼만큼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야 정확히 세금을 뜯어낼 거 아니에요. 그죠? 옛날에 그 전근대선 토지조사 사업을 양전사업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토지조사 똑같은 말이에요. 예. 어쨌든 그 양전사업의 목표는 세금이에요. 세금. 예, 세금을 걷어들이기 위한 건데 이뿐만이 아니라 혹시 신고하지 않은 토지는 또 슬쩍 가져갈 수도 있는 것이죠. 자, 이 토지조사 사업은요, 여러분이 동양척식 주식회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일제강점기에 만든 회사는 아니고요. 1908년도에 만들어진 회사인데 이 동양척식 주식회사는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8년도에 만들었지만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정말 번성했던 회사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 토지조사 사업을 통해 가지고 확보한 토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일본에서 1인들이 건너와 가지고 싸게 그 토지를 받아가지고 농사를 짓는 그런 모습들을 만들어 놓은 곳이 바로 이 동양척식 주식회사예요. 어쨌거나 이 토지 조사 사업을 할 때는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게 내 땅이라고 하는 증거를 대야 돼요. 아, 이게 내 땅인데. 근데 증거를 대야 돼. 그리고 신고를 해야 돼. 근데 증거 내지 못했어? 신고 못했어? 그럼 뺏기는 거예요. 뭐야? 아니, 이거 내 땅, 내 땅 맞다니까? 그 증거를 대. 증거가 어딨어? 내 땅인데. 그 신고할 게 없는데 이게 내 땅 어떻게 내가 이걸 어떻게 증거를 해? 그럼 뺏기는 거예요. 증거주의와 신고에 의해서 게다가 신고를 할 때 그 신고서 양식이 무지하게 어려워요. 저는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알아. 제가 이 5월, 6월만 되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거든요. 와, 신고서 양식을 본 순간 거의 경악을 금치 못해요. 분명 다 한글이야. 근데 하나도 모르겠어. <laughs> 한글을 읽어도 이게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너무 어려워요. 똑같은 심정이지 않았을까. 게다가 이건 또 한문이었을 거 아닙니까? 어려웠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신고 못하면 그냥 뺏기는 거예요. 땅에 놓은 걸 내 땅을 증거를 못했으니까, 증명을 못했으니까 뺏기는 거예요. 대박. 자, 어쨌건 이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요, 재정 확보입니다. 예. 소위 근대적 토지 소유권을 확립한다는 목적에서 시행되었지만 재정 확보가 가장 컸겠죠. 그 결과는요, 그 과정 속에서 재정 확보는 물론일 뿐만 아니라 농민들의 경작권이 부정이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전까지만 해도 이 토지에서 내가 우리 할아버지가 농사를 지었어. 내 토지는 아니지만, 우리 토지는 아니지만 주인은 따로 있어. 내 할아버지가 땅을 빌려가지고 농사를 지었어. 그러면 그 아들도 농사를 짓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도 농사를 지은 거지. 그럼 그 땅에서는 나도 농사를 짓는 거예요. 내가 이 땅을 소장을 붙여가지고 농사를 짓고 있는 걸 주인이 나가라 뭐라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런 권리가 인정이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왜 뭐 요즘 뭐 임대차 등기법에 의해 가지고 내가 전세를 살았어. 살고 있어. 그런데 계약이 완료됐어. 근데 좀 더 살고 싶어. 그러면 연장할 수 있잖아요. 이거 주인이 함부로 못 하거든요. 그런 개념. 그게 좀 더 대를 이어서 아주 견고하게 이어져 내려오고 있었던 권리. 그 경작권이 완전 부정됩니다. 오로지 계약. 그냥 단건 계약에 의한 소작농으로 전락한다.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계약제는요, 언제 잘릴지 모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더 신경을 써야 되고 더 노동 강도가 세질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감독님은 계약제신가요? 계약제 심정이 어떠신가요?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네, 이야기하지 않는 걸로. 네. <laughs> 어쨌거나 이 계약제 소작농으로 이렇게 전락하는 그런 모습들이 더욱더 빈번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1910년대 그래서 이 토지 조사 사업은 이렇게 농민들을 더욱더 피폐하게 만드는 모습으로 가게 되었다. 어떤 농민들은 토지를 빼앗기기도 하고, 어떤 농민들은 세금을 더 내야 되기도 하고, 어떤 농민들은 경작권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계약제 노동제로 소작농으로 전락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된 게 바로 1910년대 토지조사 사업이다. 그 다음에 회사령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당시 사실 회사령뿐만 아니라 무슨 령령령령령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겠지. 1910년대 일제강점기 만들었으니까 자기들 뜻대로 뭔가 다 하려면 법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계속 법들을 만든 거예요. 수탈을 위해서. 그 중에 하나 대표적인 게 바로 이 회사령이라는 건데, 이 회사령은 뭐냐면 회사를 세우려고 그래. 저도 지금 이 별별한국사 회사를 세웠습니다. 법인입니다. 법인인데 사실 맨 처음에 이 회사를 세울 때 좀 두렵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근데 뭐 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서류 갖춰가지고 저기 양식 거쳐서 이렇게 제출하니까, 신고하니까 바로 사업자 등록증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회사 세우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구나. <laughs> 막상 해보니까 그런 경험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령은 뭐냐면요, 허가제예요. 신고제가 아니라 허가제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이런 이런 회사 세우려고 그래요 라고 했더니 인정해주지 않는 거, 허가해주지 않는 거예요. 그럼 회사 못 세우는 거야. 오, 그럼 너무 힘들 것 같아. 이게 바로 그랬던 거예요. 이렇게 되면 뭔가 좀 민족 자본이 좀 이렇게 회사를 세우려고 하면 인정해주지 않겠지. 이러면 민족 자본은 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제도를 만들고 있더라. 이게 바로 회사령이더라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토지조사 사업과 회사령이라고 하는 요 경제적인 어떤 제도가 1910년대 만들어지고 있다. 이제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 아, 공포 분위기야. 아, 막 태형 막 때리기도 하고 막, 근데 막 땅도 막 뺏기기도 하고 막 세금도 더 내야 되고 막 그냥 지금, 아, 게다가 또 회사 세우려면 또 얘가 다 막아버리고 막 지금 짜증나 진짜. 1910년대 그림 그려지죠, 여러분들? 오케이.